우리가 수동태로 바뀌는 문장들이 딱 그렇게 주어, 동사, 목적어 이렇게만 돼 있는 문장들이 다가 아닌 거지. 자, 일단 우리가 뭐가 있냐면은 주의해야 될 것 중에 첫 번째가 지난번에 우리가 이거 했었지. 자동사 플러스 전치사가 나오면 이거 뭐로 바뀔 수 있다 그랬어요? 타동사 구로 바뀔 수 있다 그랬지, 그치? 자, 이것도 예를 들을게요. He laughed at me 그랬어요. 이거 해석하면 어떻게 돼? He laughed at me. 하여튼 뭘 물어보면 갑자기 점잖해져 애들이. 자, laugh가 웃다 그런 얘기잖아. 근데 at은 우리가 초점을 나타내주는 말이에요. 나를 초점으로 해서 웃었어. 그럼 이거 뭐 했다는 얘기야? 헤헤헤헤 이렇게 웃고 있잖아. 그럼 비웃는 거야. 예? 자, 내가 비웃음을 당했다라고 쓰고 싶으면 목적어가 주어 자리에 나온다 그랬으니까 얘가 주어 자리로 가고 시제가 과거고 주어가 I니까 나는 지금 요거가 하나의 타동사 구잖아요. 저거는 동사만 쓰는 게 아니라 뒤에 전치사까지 하나의 구를 그대로 내려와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I was laughed at까지 써주고 그 다음에 by him이야. 그럼 선생님, 전치사 전치사가 있는데요? 그렇게 혼동하지 마라 그런 얘기지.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요거가 하나의 타동사 구로 취급해야 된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원래 동일 품사 회피의 원칙이 있어갖고 같은 품사가 이어져 있으면 뭔가 이상하게 생각하는 게 있어서 수동태를 바뀔 때 이렇게 자동사 플러스 전치사 구문이 나오는 거 헷갈리지 마라 그런 얘기입니다. 두 번째가 동사, 명사, 전치사 이렇게 나와도 이 전체가 하나의 타동사 구 역할하는 경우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그가 took care of her 이런 문장이 있다고 치면 그가 그녀를 돌보았다 그런 얘기죠. 동사, 명사, 전치사입니다. 이 전체가 하나의 뭐라고 다? 타동사 구로 보면 된다 이거지. 여기도 목적어가 주어 자리로 내려오니까 그녀는 she, 시제가 과거고 3인칭이니까 was, 그 다음에 이 동사가 PP형으로 바뀌어야 되는 거죠. She was taken care of를 다 같이 써주고 누구에 의해서 보살핌을 받았다고? 그 사람에 의해서 보살핌을 받았다. 길라잡이 우리가 자동사 플러스 전치사는 길라잡이 자비에 다른 여러 가지 것들이 나와 있지. 뭐뭐 있어요? Send for가 뭐야?
Laugh at은 비웃다 그런 말이고, send for 자동사 플러스 전치사에서 답변 안 나오면 써놔야지요. 누구를 부르러 보내다 그런 얘기입니다. 누구를 부르러 보내다. Send for. 또 think of는 생각해 보다 그런 얘기죠. Bark at 그러면 뭐 bark at 하고 짖는 거지, 그치? 짖다. Rely on 의존하다. Dispose of 처분하다. 자, 이번엔 동사 플러스 명사 플러스 전치사 동명전. Take care of는 아까 했었죠. 돌보다. Pay attention to는 집중하다. Catch sight of는 목격하다. Take advantage of는 뭐뭐를 이용하다. Find fault with는 비난하다. Get rid of는 제거하다. Make use of도 뭐뭐를 이용하다 그런 말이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동사, 부사, 전치사입니다. 세 번째가 동사, 부사, 전치사. 이것도 예를 먼저 들고 갈게요. 그들이 did away with the law 이런 문장이 있다고 칩시다. 주어는 그들. 그들이 did away with가 무슨 말이야? 이거는 폐지했다 그런 말이거든요. 폐지했다. 뭐를? 그 법을. 수동태를 고쳐라 그러면 마찬가지로 주어가 목적어가 주어가 나와야 되니까 the law. 3인칭인데 시제가 과거니까 was. 동사가 pp로 바뀌어야 되니까 done away with by them. 그러니까 동사, 부사, 전치사가 좀 어려워요. 언뜻 보면은 어? 전치사, 전치사, 전치사 이렇게 있는 것 같잖아, 느끼잖아, 그치? 그래서 세 개 이상의 단어로 되어 있는 숙어 같은 경우는 하나의 단어를 잘 외워놔야 되는 거예요. 틈만 나면 외워놔야 돼. 어? 서영인 같은 건 줄통설통 단어 막 열심히 외워서 그래도 잘 통과를 하는데 우리 수혜 아씨는 아주 큰일 났어.
왜?
좀 뭐라고 좀 해줘.
뭔지 몰라갖고.
단어를 외우는 걸 되게 힘들어해. 막 3시간씩 외워도 안 된다고 막 그러고.
뭐?
어?
몇 개 외우는데? 다 합치면 100개?
이렇게? 3시간이면은 1시간에 3개 되잖아. 1시간에 10개 외우는데. 1시간에 10개 외운다고? 네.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어? 비싼데. 너무 성공해서 안 돼요.
수혜가 중학교 때 좀 단어를 굉장히 많이 외웠어야 되는데 시간 투자를 많이 안 해, 시간 투자를. 고등학교 올라가면 정말 본인이 힘들어진다니까. 어? 본인이 힘들어진다니까. 자, 여기 보세요. 이렇게 이제 그 법률이 그들에 의해서 폐지가 되어졌다. 이렇게 이제 수동태가 될 수 있다 이거지. 그러니까 수동태를 바뀔 때 기존의 3, 4, 5형식 말고 자동사 플러스 전치사가 하나의 타동사 구를 이루는 거, 동사, 명사, 전치사가 하나의 타동사 구를 이루는 거, 동사, 부사, 전치사가 하나의 타동사 구를 이루는 거, 이런 것들은 요 전체를 다 하나의 동사로 취급을 해줘야 된다. 왜 이렇게 전치사가 많이 나왔지요? 라고 착각하면 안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자, 그 다음에 거기 또 주의해야 될 수동태 중에서 조동사가 있는 경우, 조동사가 있는 경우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조동사를 그냥 뭐 한다? 둔다. 그랬지요? 조동사 그냥 준다 그랬지, 그치? 이거 어떻게, 이것도 예를 들어 보면 어떻게 해주면 돼? 그들이 will sell the house. 그들이 그 집을 팔 거다 그랬습니다. 주어, 동사, 목적어예요. 그러면 주어가 목적어 자리 나온다 그랬으니까 the house. 조동사 어떻게 한다고? 그냥 내려온다고. 그냥 둔다. 그냥 둔다는 거는 그냥 내려온다는 거야. 그 집이 will. 조동사 나왔으니까 뒤에 동사 원형 나와야 되겠지, 그치요? 그 다음에 이 동사가 be동사 플러스 pp로 바뀌는 건데 조동사 뒤니까 be will be sold. 그 집은 팔릴 겁니다. 그들에 의해서. 그들이 집을 팔 거다 그런 얘기지. 이게 조동사가 있을 때는 조동사는 그대로 내려와 주면 된다 라는 걸 조심하면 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명령문의 수동태. 명령문 수동태는 어떻게 하면 된다고 나와 있어요? 뭐뭐 해라. 그러면 let 목적어 be pp 그런 얘기지, 그렇죠? let 목적어 be pp. 또 부정명령문은 don't let 목적어 be pp 이런 형태로 쓰면 된다 이거죠.
자, 명령문 예를 들어 볼까요? 이것도 어떤 걸 쓸 수 있을까요? 또 kill로 가봅시다. Kill the, 그 적을 죽여라. 그 적을 죽여라. 적군을 죽여라. 원수를 죽여라. 그럴 수 있지, 그치요? Let 목적어 be pp라고 했으니까 어떻게 해주면 돼요? Let the enemy be killed. 그 원수에게 죽음이 있게 하라. 그런 식으로 써주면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clears throat> 마지막으로 조심해야 될 여섯 번째 수동태에서 조심해야 될 건 이거예요. 여러분들 사역동사나, 이게 이제 제일 많이 틀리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사역동사나 지각동사가 있는 경우. 이거 설명을 잘 들어야 돼요. 사역동사나 지각동사가 있는 경우에 여러분들 원래 사역동사나 지각동사 뒤에 to부정사 나와요? 못 나와요? 못 나오지, 그쵸? 그렇죠? 사역동사나 지각동사 뒤에 to부정사 못 나오잖아. 자, 첫 번째 사역동사 가볼게요. 이것도 예문을 가지고 설명합시다. 그 선생님이 made him, 그 사람에게 시켰어요. 뭐하라고? Finish the homework. 숙제를 끝내도록 시킨 거죠. 숙제를 끝마치도록 시킨 거죠. 이게 지금 사역동사이기 때문에 뒤에 사람이 나와서 뒤에 동사 원형이 나왔습니다. 오형식이지요? 그래서 아까 우리 오형식이 수동태로 바뀌는 공식에 의하면 어떻게 한다고 그랬어요? 목적어가 주어 자리에 나온다고 그랬으니까 그가 동사는 be동사 플러스 pp, 3인칭인데 과거니까 he was made 이렇게 해주고 오형식에서 목적 보어는 어떻게 한다 그랬어? 그냥 내려온다 그랬지요. 그래서 finish 그냥 내려왔어요. 이렇게. Finish the homework by the teacher. 자, 근데 여기서 이제 함정이 있다는 거예요. 무슨 함정이 있느냐? 사역동사가 나왔네요. 그래서 뒤에 to부정, 동사 원형이 나왔네? 이렇게 착각하면 안 된다는 거야. 여기 사역동사는 지금 be동사 pp라고 하는 수동태로 표현되어 있죠.
수동태라고 하는 거는 에너지가 여기서 끝났다는 얘기야. 뒤에 영향력을 발휘하는 거야, 안 하는 거야? 안 하는 거야. 수동태라고 하는 건 동사 pp까지 해갖고 에너지 끝난 거예요. 그러니까 능동태에서는 A로 하여금 B를 하게 하다 했지. 하게 하다. 뒤로 에너지를 주는 거잖아. 영향을 끼치는 거죠. 근데 수동태는요, 그는 하게 되었다는 거야. 뭐뭐 하지 않으면 안 되게 되었다는 거야. 수동태는 pp까지 에너지 끝나기 때문에 뒤에 영향력이 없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뭘 붙여야 돼? to를 붙여줘야 돼. to를. 그러니까 사역동사 뒤에 to부정사 나올 때 아이들이 이거 사역동사인데? 그 동사 원형이 나와 있으면 당연히 맞다고 생각해요. 뭐를 못 보면 그 사역동사가 수동태로 쓰여져 있는 거를 보지 못하면 뒤에 동사 원형이 나와 있는 걸 거꾸로 맞는다고 착각한다고. 어떻게 된다고? 수동태로 쓰였으면 뒤에 to가 나와야 된다고. 자, 두 번째, 지각동사인 경우도 볼까요? 지각동사도 예를 들어 봅시다. I heard someone, 난 누군가가 knock the door, 문을 두드리는 소리를 들었다, 그런 얘기지. 여기 지금 heard 무슨 동사예요? 지각동사. 그리고 뒤에 A 사람 나왔지, 그쵸? 목적 보어 자리에 B. A가 B 하는 걸 뭐 했다는 거야? 들었다라는 거지. 들었다. 저것도 무슨 동사예요? 지각동사잖아. 들었다니까. 그리고 오형식으로 돼 있잖아, 그쵸? 지각동사이니까 뒤에 동사 원형을 쓸 수 있는 거죠. 지각동사 뒤에 원형이 나오면 첫 노크 소리부터 끝날 때까지 다 들었다는 거죠. ing 나오면 어떤 순간이라고 했습니다. 순간. 이것도 이제 수동태로 표시해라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목적어가 주어 자리에 내려오니까 누군가, someone, 누군가, 3인칭이고 과거니까 heard, 누군가의 소리가 들렸다는 거지요. 뭐 하는 소리가 들렸어요? 원래 오형식은 목적 보어가 그냥 내려온다 그랬습니다. Knock the door.
By me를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고. 자, 이게 지각동사니까 뒤에 동사 원형이 나왔다라고 착각을 하기 쉽다. 그런 얘기지. 근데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수동태면은 여기서 에너지가 끝나기 때문에 뒤에 영향을 끼치지 못해요. 능동태처럼. 그래서 지각동사가 나왔다고 해서 뒤에 동사 원형을 쓰면 안 된다는 거야. 뭘 쓰라고 여기다가 to를 써줘야 된다. to를 써줘야 된다. 이거지. 수동태 문장에서 방금 전 1차시 얘기했던 기본 공식, 여기 지금 2차시에서 얘기하는 자동사 플러스 전치사, 동명전, 동부전, 그리고 조동사가 나왔을 때, 그리고 지각동사가 사역동사가 나왔을 때는 명령문. 이거 알고 있으면 사역동사 그냥 지각 수동태 끝이죠. 됐죠? 자, 여기까지 또 정리하고, 다음 시간에는 그 뒤에 한번 필기 좀 돼 있는 거 있을 거예요. 아까 우리가 수동태로 바뀔 때 by 플러스 목적격으로 바뀐다 그랬지? 근데 by가 아닌 다른 전치사가 나오는 것 중에서 그나마 시험에 좀 자주 나오는 거, 조금 헷갈리는 거, 그런 것들을 좀 정리하려고 합니다. 자, 또 필기 들어갑시다.